이것저것 다 귀찮을 때 역시 한 그릇 요리가 최고죠? 마파두부 맛있게 만들어 볼게요. 양념장부터 만들 건데요. 설탕 한 스푼, 고춧가루 두 스푼, 두반장 소스 두 스푼, 미소된장 두 스푼, 고추장 한 스푼, 그리고 청주 두 스푼 넣어서 잘 섞어주세요. 다진 돼지고기 사백 그램에 만들어둔 양념장 넣어서 양념이 잘 배이도록 섞어주세요. 웍에 양파 두 개 썰어서 넣어주시고요. 두부 두 모 썰어서 넣어주세요. 그 위에 양념해둔 돼지고기 넣어주시고요. 물 이백 밀리리터 넣어서 이십 분 정도 끓이다가 마지막으로 파와 전분물 넣고 삼 분 정도만 더 끓여주시면 맛있는 마파두부 완성! 제가 흑백요리사에 나왔던 마파두부를 먹어보지는 못했지만 아마 이 마파두부도 그만큼 맛있을 거예요. 진짜 쉽고 간단하게 할 수 있지만 온 가족 한 끼 해결하기 좋은 마파두부 꼭 추천드려요.